뭐야 이게. 아, 실수 자르버렸네. 실수 자르버렸네.
잼민이.
오늘도 평화로운 일상. 아, 이게 뭐예요? 야, 너네 이거 깠는데 안 좋은 거 나오면 너네 출연 다른 예로 대체할 거야. 어, 어. 아, 근데 솔직히 포켓몬카드 운은 내가 더 좋아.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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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그때 어, 특일 나왔어, 한 번에. 그럼 대결이다. 봄봄봄봄봄. 야, 이거 이브이 히어로즈 이거 좋은 거 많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와우. 야, 이거 누가 몇 장 깐 거 같은데. 야, 넌 노란색이야. 봐봐, 어? 야, 그라데이션인가 뭐 좀 화려 내게 더 좋단 말이야, 이게. 소리 하지 말고. 야, 예! 야, 이거 이 광경 오랜만에 본다. 아우, 뭐 부자 되겠구만. 일단은 평범하게 간다. 들어가자. 아, 딱 봐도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이거. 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오, 왜 뭐야? 오, 블래키 브이. <laughs> 블래키 브이 나왔다. 야, 나로 까본다. 아, 뭐가 있으려나? 오, 오, 찌르모드 포프니 팽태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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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엔 이거 한꺼번에 깐다. 간다. 싱싱싱싱싱. 나와라. 야, 나오겠지? 이브이. 어, 어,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이거? 오, 글레이시아 브이맥스. 오케이, 이거 나왔고. 자, 다음에 어, 빈티나? 어, 진짜 빈티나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또 생겼는데 이거. 어, 뭐야, 왜 안 나와? 어, 어, 뒤에 뭐 있다. <laughs> 야, 과연, 어, 어, 설마 이거는 블래키 거나이맥스. 야, 나로 깐다. 어, 비번이. 어, 럭시요. 어, 뭐야 이거. 가지가 장군이야 왜. 어, 이상한 애들밖에 안 나온다. 어, 얘 좀 쩌는다. 어, 메추리알. 어, 뭐야? 아, 왜 없어? 아, 왜 없어? 아, 크크크, 아무것도 안 나왔죠? 어, 나도 안 나왔고. 아, 지금 뭐 나왔다. 지금 뭐 나왔다. 아, 이거 딱 봐도 특일 냄새가 나는데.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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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What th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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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왜 아무것도 없어? 왜 아무것도 없어? 애송이 녀석. 난 두 장만에 나왔는데. 자, 뭐가 나왔어요? 특일 냄새가 나는. 그, 그, 금붕어? 아니, 근데 이 친구가 바보인 게 이거 샀을 때 차에서 몇 개 까갖고 두 개 나왔어요, 브이스타가. 아, 괜히 깠네. 어, 이게 왜 안, 안 나오지? 어. 야, 내가 특일 나오는 거 보여줄게. 잘 봐봐. 아, 자, 오, 야, 반짝이는 거 이거 누가 봐도 특일이지, 특일. 아, 오, 오, 어, 에브이 브이? 어, 그, 그래도 없는 거긴 한데, 어, 아예 특일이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얘가 누구냐? 야, 나 이번에 뒷장만 확인해본다.
응, 아니야.
아, 안 나왔고.
응, 아니야.
와, 아, 저 친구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그 봐봐, 또 안 나왔지. 아, 그런데 나는 왜 이딴 것만 나오냐. 아, 나 특일 뜬 듯? 봐봐, 어? 자, 좋은 거 가자. 어, 어, 리, 리, 리자몽, 그, 리자몽, 와, 좋다. 친구 아까 전에 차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이러면 근데 누가 더 좋은 거지? 아, 나 아직 이렇게나 많이 남았거든? 설마 이 중에 특일 하나 안 나오겠어? 아, 제발 나와라, 제발요. 아, 제발 특일 같은 거 뽑고 싶은데.
와, 어, 뭐야 이거? 땅에 빼가. 어, 뭐야? 안돼, 안돼. 내, 나, 나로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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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어, 어, 뭐야? 어, 어, 이거는, 와, 주피스도 슈퍼레어. 아, 나 두 팩 남았네. 아, 나 다섯 팩 남았어. 안돼, 제발, 제발. 팩 남았다. 가자. 아, 다 깠는데 안 나왔어. 야, 내가 나오겠지. 어, 어, 하나 나왔다. 오, 샤미드. 나온 건 이제 없고. 아, 그리고 저 친구 아르세우스도 나왔었어요. 왜 그러냐 진짜. 아, 나나 어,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포켓몬카드 아니야? 이게 왜 여기 있어? 뭐야 이게. 아, 실수 자르버렸네. 아, 아무것도 안 왔구만. 되겠다.